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폴라리스 AI 그리고 오피스를 볼 건데, 제가 여러분들 우리 폴라리스 쉐어가 반등을 시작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 폴라리스 쉐어는 코인입니다. 코인과의 관계성을 여러분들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 왜? 폴라리스 오피스가 실제 발행한 이 폴라리스 쉐어라는 코인을 모르시면 안 되겠죠. 그러면서 제가 우리 국내 제2의 위메이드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위메이드 맥스, 위메이드는요 지금 자사코인을 보유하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급등락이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코인 관련주를 묶이면서 지금 우리 국내에서 코인이 난리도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1억이 넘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폴라리스 오피스의 코인도 올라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기술투자가 왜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코인 관련주지만 거래소에 직접 투자를 하고 지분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즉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 쉐어를 가지고 있는 우리 오피스가 국내 코인 관련주 부대장인 위메이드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최고의 호재는 거래소를 투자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기대감도 있을 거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폴라리스오피스 여러분들 매출 감소, 폴라리스 AI 매출 감소, 제가 여러분들 오늘 이래서 재무적인 악재나 재무적인 해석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러면서 너무나도 가벼운 지금 시가총액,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를 봤을 때 지금 단기적인 조정 국면이라는 거, 이걸 알고 계신다면 우리 여러분들이 투자의 맥점을 잡는데 완전히 달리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내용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주말이기 때문에 지금 제 앞에 나와서 여러분들 공부하고자 하는 우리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 일반 그냥 유튜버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애널리스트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의 계좌, 우리 주주님들의 계좌 우상향 하셔야죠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매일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저랑 같이 이렇게 계좌를 차곡차곡 회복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우리 삼부토건 언제 매수했어요 여러분들? 삼부토건. 삼부토건은 여러분들께 3월 11일 날 여러분들께 오전 9시 8분에 보세요. 오전 9시 8분에 무조건 매수 한번 해봐야 됩니다. 요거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때요? 2275원에서 매수하자마자 같이 매수를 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다? 18% 정도의 수익 구간 잡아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셀바스 AI나 폴라리스 AI, 여러분 제가 먼저 말씀드렸어요. 3월 15일 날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보세요.
폴라리스오피스, 셀바스 AI 이런 정통 AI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셀바스 AI 1차, 2차 매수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1% 정도 수익 구간 잡아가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 당연히 폴라리스 오피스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으면서 마이너스 2%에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지금 너무너무 중요한 순간입니다. 제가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지금은 이제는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그렇지만 어디서 매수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이 너무나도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죠. 매수를 하려고 해도 돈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때문에 매수 맥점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못 들어가신 분들 때문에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하면서 수익 구간 쌓아 가셔야지, 계좌 회복 차곡차곡 해 놓으셔야지 맥점에 들어가서 수익으로 빠져나오시거나 수익 극대화 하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중에 혹시라도 내 시나리오가 없어요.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니 돈이 없어서 어떻게 못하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소통방 들어오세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우리 여러분들도 폴라리스 AI, 폴라리스오피스, 우리 폴라리스 그룹주에 대해서 확실하게 실시간 대응 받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번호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제 번호입니다. 010-6796-3392 저한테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너무 쉽죠? 이렇게 너무 쉽게 만들어 놓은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 실시간 소통방 쉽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노력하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하는 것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제가 여러분들 폴라리스 쉐어라는 코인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1년 사이에 엄청난 상승세를 이렇게 빡 하고 보여줬어요. 거의 여러분들 10배입니다. 10배를 올라갔어요. 거의 뭐 한 2개월 만에 10배를 올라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게 왜 중요하냐면요. 제가 여러분들 코인을 말씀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폴라리스 오피스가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너무나도 많더라. 그리고 폴라리스 AI와 함께 여러분들 보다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서 뭔가 자산을 올리려고 하는 폴라리스 오피스의 대주주의 생각들이 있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일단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가 최근에 이제 주주총회 소집 공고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요걸 꼭 말씀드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그렇죠. 재무제표입니다. 바로 이걸 꼭 보셔야 된다. 연결 재무 상태표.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폴라리스 오피스가 다 가지고 있는 계열사들의 재무제표를 다 더한 겁니다. 여러분들 유동자산이 무려 몇 배예요? 10배가 늘었습니다. 10배가 늘었는데 현금성 자산도 여러분들 6배가 늘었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유동자산이란 게 뭐예요? 그렇죠. 1년 안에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자산이다. 그리고 이 유동자산에서 여러분들 가장 많이 비교하는 게 뭐예요? 유동부채. 유동부채와의 여러분들 갭 차이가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490억입니다. 유동부채가 490억인데 무려 유동자산은 얼마다?
2200억입니다. 2200억이에요. 무려 500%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의 현금 보유량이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는요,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AI 기업입니다. 이 AI 기업이 왜 앞으로도 중요하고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AI를 채택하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초기 투자금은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물론 인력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인력에 따라서 뭐 예를 들면 서버실이라든가 아니면 그만한 기술력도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개발해 놓고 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기타 자동차 산업이라든가 2차 전지라든가 아니면 뭐 리튬을 판다거나 어떤 중간재 역할을 할 때 뭐가 들어가요? 원자재가 들어가고 원자재가 등락이 큽니다. 그러면 뭐예요? 어쨌든 마진을 결정하는 건 원자재, 즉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큼 들어가냐에 따라서 실제 이익이 정해진다는 거예요. 근데 폴라리스 오피스는 그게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근데 작년부터 시작했던 것들이 이제서야 성과가 바로바로 나오면서 올해는 어떻겠어요? 더 큰 정말 사상 최고치를 또 찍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폴라리스 AI를 매수한 거는 절대 우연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요거 정말 잘 보셔야 돼요. 폴라리스 AI가 IT 사업 부분의 매출이 어때요? FC 사업 부분보다 떨어졌단 말이에요. 원래 떨어졌어요. 근데 이 FC 사업 부분이 뭐예요? 그냥 뭐 판매예요. 이런 리노스를 왜 매수를 하고 여러분들 대주주가 됐을까요? 여러분들 바로 요겁니다. IT 사업 부분의 솔루션이 SI 시스템을 만들 수 있고 SI 시스템은 AI의 필수적이기 때문이다. 그러면 원가 절감부터 공장 자동화, 로봇까지 취급을 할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요약재무제표상 폴라리스 AI도 여러분들 뭐예요? 제가 그렇죠. 매출액 보세요, 여러분들. 매출액 떨어졌습니다. 분명하게 떨어졌어요. 근데 영업이익은 늘어났고요. 법인세 차감해서 당기순이익은 작년도 마이너스였던 적자가 지금 흑자 전환하고 돌아섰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모든 게 다 SI 시스템 덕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 폴라리스 AI라든가 폴라리스 그룹주들의 여러분들 기술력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당기순이익이 많이 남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건 뭐다? 기술력이 이제는 눈앞에 가시권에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잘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현금 가지고 뭐 할 건데요? 맞아요. 여러분들 현금이 늘기 시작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뭘 하겠습니까? 그렇죠. 기업은 투자를 통해서 덩치를 불려나갑니다. 실제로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게 뭐예요? AI 훈풍 타고 몸집을 계속해서 키우고 있는 폴라리스 주가 코인도 상승하고 있다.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현금이 많게 되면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자산을 증식하게 되고, 자산을 증식하려고 하면 투자가 필요하게 되고, 그러면 현금이 필요한 이 굴레의 가장 첫 번째 현금을 마련한 폴라리스 오피스가 뭐다?
폴라리스 AI를 인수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에스텍 파마를 인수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거래소도 투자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주가 상승세가 나올 수 있는 폴라리스 오피스의 기술적인 분석도 너무너무 중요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기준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월 29일 목요일 날 거래대금이 무려 3천억이 터졌습니다. 3천억이 터지면서 기준봉이 생겼어요. 이 기준봉의 저점이 약 7,000원 선입니다. 이 7,000원 선을 지키고 위에 7,500원 선 저항대를 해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저항대 받고 여기 안에서 만드는 도지 캔들이 떴습니다. 거긴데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와주는 뭐예요? 추세대 저점이 있어요. 여기와 7,000원 선이 정확하게 맞닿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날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지금 시가가 갭이 상승해서 7,300원쯤에 생성이 된다라고 하면요. 아주 소폭의 눌림 사이에 다시 한번 엄청난 발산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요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발산이 나왔을 땐 여러분들 마지막 매수 기회였다라는 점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여러분들 단기적인 추세대 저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삼각수렴, 그리고 크게도 삼각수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7,500원을 넘어준다고 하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허리라인에서 매수 못하신 분들은 다시는 매수 기회 안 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월요일날 시가가 조금이라도 위로 떴을 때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셔서 여러분들 매수 타점을 확실하게 잡고 그리고 모아놓은 시드를 확실하게 들어가면서 확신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매일 주가는 변동이 되고요. 매일 여러분들의 생각, 외국인들의 생각, 기관들의 생각이 바뀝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캔들이 계속해서 바뀝니다. 그런데 영상 보고 따라 하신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맹신하면서 그냥 기다리면서 그냥 물려있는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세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받고 타점 받아가지고 우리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쨌든 폴라리스 오피스는요, 우리 여러분들 이 한 종목만으로 끝날 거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보셔야 되고, 지금 세계적인 시황이라든가 빠른 급등 뉴스도 만나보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속적으로 우상향 시켜야 된다는 거, 이게 여러분들의 가장 큰 목표가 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목표를 달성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 타점, 저의 매매 타점들 말씀드리고 저와 같이 매수 매도를 도와드리면서 수익 구간 끌고 갈 수 있을 땐 길게 끌고 가고, 그리고 손실은 짧고 약하게 여러분들 바로바로 매도하면서 실제 계좌 회복과 계좌 관리가 어떤 건지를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실시간 소통 받고 우리 폴라리스오피스, 폴라리스ai 확실하게 매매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어떻게 해요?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쉽고 편안하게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이 히든 종목 꼭 가져가셔야죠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 우리 2월 달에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또 같이 매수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익 구간도 잡아가고 있는데 다른 종목들도 다 저와 같이 매수 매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항상 사실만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실제로 매수 매도한 내역들을 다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3월달 히든 종목 우리 폴라리스 AI가 최근에 뭘 했어요? 여러분들 바이오에 투자를 했습니다. 똑같습니다. AI와 함께 바이오에 투자한 이 기업을 절대 모르면 안 됩니다. 이 시대의 흐름 확실하게 탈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 1분만 집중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12월 달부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12월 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공모주 때부터 말씀드린 LS 멀티리어즈 우리 같이 잡고 있죠. 130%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1월 달 LS 네트웍스 똑같이 테마 타면서 여러분들 LS 네트웍스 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그리고 2월 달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프리카 TV 다음 대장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44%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12월 5일 9시에 여러분들 5,350원에서 같이 매수를 하면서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LS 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한 내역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서 4,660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면서 1차, 2차 매수 이후에 슈팅 나오면서 무려 44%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저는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3월달, 4월달 집중해야 되는 히든 종목 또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속에서도 든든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AI와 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저조한 바이오 기업이 AI를 채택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테마에 몰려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56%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형태로 여러분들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약 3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폭등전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개미털기 구간에 나오면서 큰 손이 지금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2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HLB와 지금 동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HLB 지금 바닥서 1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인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삼각수렴 끝지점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제가 보여드려야죠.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의 조건이다. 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다. 그런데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이미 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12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다음 3월 달 히든 종목 어떻게 봤습니까? 맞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히든 종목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인생에서 인생 역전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하는 게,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종목만 띡 땡겨주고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간 잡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